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사일 한화이글스가 엘지에게 사 대 팔로 패배하면서 루징 시리즈 당하였습니다. 이 경기의 감독과 코치진의 이해 못할 선수 기용에 많은 한화 팬들이 분노하고 있는데요. 바로 한화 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주석은 왜 자꾸 기회를 받는 거임? 타격도 수비도 작전 수행도 아무것도 보여준 게 없는데 최인호는 타격감 한창 올라와 있을 때 기회 안 주고 처박아두다가 타격이 어쩌니 뭐니 하면서 이군 보내셨잖아요. 하주석 삼 루에서 그렇게 실책할 때 꾸역꾸역 삼 루수로 내보내더니 문현빈은 삼 루 처음 나가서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도 왜 뭣도 없는 하주석한테 그 자리를 뺏기는데요. 일관성이 없어도 너무 없음. 투수코치 바뀌고 나서 더 실점 많은 거 저만 느끼나요? 돌려내. 왜 필승조를 바꾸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민우 주현상은 필승조가 맞아요. 한승혁은 좋은 날엔 잘하는데 폭투 나오면 내려야 하고요. 김경문 감독님이 트레이드로 타팀 마무리 데려와서 주현상 앞으로 옮기고 그분 마무리 주고 싶다고 하셨는데 되도 않는 말 하지 마시고 지금 있는 선수들이나 제대로 기용하세요. 중간에 들어온 감독이 현재 선수들 파악도 못했으면서 왜 필승조를 바꾸려고 하는지 감독과 코치의 생각을 저는 이해를 못하겠네요. 주현상이 자주 나오지 못하는 마무리임에도 리그 투수 상위권에 위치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보세요. 양상문 왜 데려왔음? 리을응 운영 개못하네. 혹시 한화이글스 노인취업장려센터인가요? 양상문 도대체 왜 데려옴? 최인호는 선발 등판 한 번을 안 시키고 대타시키다가 이군 보내놓고 하주석은 선발 맨날 해도 개못하는데 왜 자꾸 쓰시는 거죠? 그리고 투수 운영 개판하. 투수 교체 진짜 못하네 키키윽. 진심으로 양상문 양승관 양양교호 내보내라 개쌍욕 나오네. 어떻게 이 들어오자마자 라인업 플러스 투교가 쌍으로 지랐냐? 그리고 김인환 켈리 전적 데이터도 안 보냐? 이럴 거면 왜 call-up함? 키키키윽. 설마 구 회 말에 내나 했는데 진짜 그러고 있네. 주님 마지막 등판이 십일 일이고 내일은 휴식일이니까 오늘 쓰는 건 이해되는데 그럴 거면 승계주자 깔려있을 때 올려서 맞게 하던가. 정작 승계주자 깔려있을 땐 동욱이 내서 점수 우르르 털리고 따라갈 희망 다 사라지니까 주현상 쓰는 건 뭐임. 아 정말 아쉽네요. 열심히 응원했던 팀인데 해체한다니. 그동안 즐거웠어요. 와이스 대전 애정도 똑똑 떨어지는 소리 들리네. 이번 주 와이스는 잘해줬다. 양상문이 망치고 와이스 도망가 가가가가 가지마 한화라서 미안해요. 와이스 승투 챙겨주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이구나. 와이스 승투 투수 교체 이딴 식으로 할 거면 그냥 해설이나 하세요. 와이스 지친 거 다 보이는데 바꿀 생각도 없고 이딴 경기에 주현상은 도대체 왜 올리는 거임? 김경문까지는 안 바랄게. 제발 양상문 좀 치워봐. 박승민 다시 데려와. 하주석은 그냥 빨리 다른 길 알아보면 안 되나. 임종찬은 일 군 올라올 수는 있는 거냐? 투수 코치를 꼭 바꿨어야 했나? 박승민은 지도자 경력 좋은 우승 투코임. 물론 최근 투수 지표 안 좋긴 했음. 근데 지금 양상문 데려오고 투수 지표에 긍정적인 변화는 없고 투교도 자원오리기행에서 잡은 게임 말아먹고 결과적으론 마이너스인데 왜 굳이 해설 잘하고 있던 동창을 현장으로 다시 데려왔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안 궁금함. 감독 진짜 라인업 못 짠다 키키윽. 이도윤 오늘 정신 하나도 못 차리는데 왜 중간에 안 빼요? 황영목 번트 성공한 적 없어서 대타나 강공으로 하고 황영목 도루 타이밍 아예 모르는 것 같은데 뭔 런앤히트 작전이냐. 장진혁은 언제까지 쓸 거임? 그러고 진짜 이원석, 장진혁, 황영목, 이도윤, 하주석, 최재훈 타선 무게감 짓도 없다.
진짜 얘네 중에 장타 칠 수 있는 놈 있음? 노시환 그렇게 욕 처빨더니 없으니까 필요해 보이죠? 중견수 내년에 에프에이 없던데 그냥 빨리 유망주 주더라도 데리고 와요. 제발 내년에도 이딴 라인업으로 계속하게요. 그럼 그냥 내년에도 하위권 딱이에요. 한화 진짜 타순 보면 암울하다. 진짜 빅이닝 절대 못 내고 앞으로 연승 진짜 없을 듯 하네요. 키키윽. 아니 그러고 또 우투라고 김태연 안 쓴 거예요? 좌우놀이 왜 이렇게 처하세요? 그래서 우완이어서 좌타자 쓰면 한화 애들이 잘해요? 그래서 장진혁 이딴 놈들 이 타율임? 장진혁은 도대체 언제까지 기회 쳐줄 거임? 몇 년간 기회 쳐준 거면 걍 쳐빼라고요. 키키윽. 황영묵도 수비 아쉽긴 한데 첫 시즌 치고 진짜 대박이긴 한데 진짜 장타력만 있으면 베스트인데 아쉽다. 뭔가 타구가 다 빗맞거나 땅볼 안타가 많으니까 뽀록 같기도 하고 하 모르겠네 참 키키윽. 이런 실력으로 가을 야구를 바란다고? 수비 꼬락서니가 무슨 아마추어보다 못하네. 도윤아 너도 정신 좀 차려라. 유격수 너밖에 없는 건 맞긴 한데 그래서 그런지 요즘 정신줄 놓고서 경기하는 것 같다. 실수 처해놓고 박해민이랑 노가리 까고 있는 게 맞는 거냐? 그거 하나 때문에 사실점에서 경기 터진 거나 다름없다. 그리고 주석아 제발 팀 배팅 좀 처해라. 무슨 툭하면 떨공 삼진이야. 야구하기 싫으면 이군 가던가. 주전으로 나왔으면 팀한테 도움 좀 되는 게 맞지 않냐? 그리고 성문씨 김현수 타석 때 와이스를 바꿔주는 게 맞지 않아요? 어떻게 투수코치라는 사람이 일반인보다 투수 교체 타이밍을 모르세요? 이런 분이 투수코치라는 게 신기하네요. 그리고 이번 주 투수 교체 때문에 날린 경기만 삼 경기인 건 알고 계신 거죠? 이번 주 선발이 김기중 제외하고 육 이닝 이상 던져졌는데 이번 주 이 승밖에 없는 거는 투수코치 문제 아닌가요? 언제까지 팬들이 온 지 얼마 안 됐다고 투수코치를 기다려줘야 되나요? 해설하실 때 한화 경기 많이 보셨다 하셨잖아요. 설마 거짓말이세요? 걍 양상문 김경문 씨 한화이글스에 관심 존나 없는데 노인 경력 단절 전문 구단이 고용해주니까 걍 신나서 이것저것 해보는 걸로밖에 안 보여요. 난 김인환 콜업했다길래 켈리상 때 깡패니까 스타팅으로 쓸 줄 알았더니 뭔 상대 투수 멘탈케어 전문 하주석으로 주전으로 쓰질 않나. 만루에 조동욱을 올리지 않나. 그런 경기면 주현상 어깨라도 아껴주던가. 오늘 주현상 딸내미 왔다고 뭐 서비스 차원으로 등판시켰냐?